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남들과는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남들과는 잘한다. <laughs> 좀 길게 해보자. Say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한 번 더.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오케이 오케이. 그냥 내가 할게. <laughs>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더브 다르게 비트브 게라 그래도 빠르게 빨리 들어가 빠져버리듯 막다리 대브 게라를 비트를 주게 이리 듣고 저리 보다 세리 very go 비트웨이 가사는 피리 very good 누가 말해도 누구보다 빠르게 색다르게 리더브 다르게 비트웨이 나 그래 스테이지 비게 스케일을 그리는 스타일의 마술사 스피드 스타. 안녕하세요, 아웃사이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불교 조계종 군종교구 특별 홍보대사, 군종 특별교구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고 청소년 활동진흥원 홍보대사로 또 활동하고 있는 어, 가수 아웃사이더라고 합니다. 다 아시죠? 네, 오늘 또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즐거운 시간 이제부터 보낼 건데요. 어, 제가 지금 어, 불교박람회 일 회 때 처음 또 강연을 했던 기억이 나요. 강연이랑 공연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 다시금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도 불구하고 다시 불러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고 어, 박람회 자체가 조금 더 풍성해지고 조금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즐거운 시간들 같이 보내고 계시죠? 네! <laughs> 진짜 열정적이다. 이야, 저 우리 이따 매니저님 이 친구한테 사인 씨디 한 장 주세요. 네. <laughs> 네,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시는 분들께 씨디와 책이 제공됩니다. 아이고 좋아. <laughs> 좋아. 아, 좋아요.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함께 할 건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토크 콘서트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들려드리고자 하는 이야기와 공연 그리고 메시지는 무엇이냐? 아웃사이더가 우리들에게 고통은 성장의 밑거름, 난 언제나 자신을 믿거든. 고통은 성장의, 난 언제나 자신을 믿거든. 고통은 성장의, 난 언제나 자신을 믿거든. 오케이. 고통은 성장의 밑거름, 난 언제나 자신을 믿거든이라는 제 노래 가사인데요. 자기 자신을 믿었을 때, 자기 자신에게 믿음을 주었을 때 지금 우리 눈앞에 다가온 고통도 상처도 아픔도 더 큰 성장과 발전이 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되게 간단한 얘기예요. 그냥 눈앞에 있는 고통도 즐기면서 이겨내면 그게 더 큰 힘이 된다. 고통은 성장의 밑거름, 난 언제나 자신을 믿거든. 좋아요. 그렇게 랩하듯이 여러분들 인생에서 즐거운 메시지로 오늘 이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 항상 많이 들어오셨고 듣고도 있고 혹은 들어야 될 이야기들이긴 한데 주변에 많은 어른들에게 항상 듣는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어, 학, 학창 시절에는 또 성적이 좋아야 되고 학교 열심히 다녀야 되고 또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이십 대가 되고 삼십 대가 되면 취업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군대도 가야 되고 여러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면서 사실 스트레스도 많이 받죠. 그쵸? 솔직하게 오늘 얘기해도 돼요. 눈치 안 봐도 되고 화나는 일 있으면, 힘든 일 있으면, 아픈 일 있으면, 외로운 일 있으면 저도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 마음을 꺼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차근차근 하나씩 꺼내놔 주시면 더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이런 많은 이야기들 속에서 우리는 항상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아와요. 그리고 저도 똑같이 그런 학창 시절을 거쳐서 어 제가 여러분들이랑 나이 차가 별로 나지는 않는데 별로 안 나지 뭐. 한, 한 두 살쯤 나나? 아니까 세 살쯤 나나? 아니 잠깐, 무슨 띠인데? 동생들 양띠? 난 돼지띠니까 뭐 별로 차이 안 나네. 몇 살이냐고? <laughs> 스물둘? <laughs> 어, 나도 여러분이랑 똑같은 시간을 거쳤어요. 어, 어렸을 적 아웃사이더의 꿈이 무엇이었을까? 제 꿈이 뭔지 알아요? 어렸을 때 선생님, 래퍼. 자, 그럼 거꾸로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꿈이 뭐예요? 장래희망 대통령, <laughs> 국회의원. 이야, 유엔 사무총장도 있고. 아, 참 그래도 자신의 꿈에 대해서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이라는 생각을 해요. 어, 제가 이런 질문을 했었을 때 오히려 꿈이 뭔지 아직 생각을 해보지 않았거나 대답을 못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그런 친구들이 나쁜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꿈이라는 걸 갖고 있으면 그만큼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어렸을 때 꿈이 래퍼나 어, 가수는 아니었어요. 연예인도 아니었었고 저는 어렸을 때 어, 작가가 꿈이었었고 언론인이 꿈이었었어요. 기자가 되는 게 꿈이었었어요. 그리고 어, 기자가 되기 위해서, 소설가가 되기 위해서 항상 글을 쓰고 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과 소통하는 연습을 했었어요. 그리고 신문방송학과에 진학을 하기 위한 준비를 또 열심히 했었고 성적도 나름 괜찮았었어. 한 그래도 한 문과 한 십 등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논술 글짓기 대회도 나가서 상도 타고 그렇게 이제 나의 이십 대 대학생활의 꿈을 준비를 하던 찰나 나에게도 엄청난 시련이 한번 왔었어요. 수능 시험을 봤는데 모의고사 성적보다 백 점이 떨어진 거야. 일 교시 언어영역 때부터 거의 멘붕이 오기 시작해서 초토화가 됐어. 그래서 결과를 보니까 백 점이 떨어지니까 도대체 갈 수 있는 대학이 없는 거야. 내가 원하던 과로 원서를 넣을 수조차 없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
마지막 하나 내가 기대를 걸고 있었던 건 어, 마지막 나갔던 논술 글짓기 대회가 있었어요. 논술 대회가 전국 단위의 논술 대회가 있었는데 아 거기서 입상을 하면 그래도 수시로 내가 원하는 데 가지 않을까 했었는데 결국 수시가 끝날 때까지 연락이 오지 않았어. 그리고 나는 이제 어떤 대학에 어떻게 가야 되나 한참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찰나였어요. 그때 이 차 수시가 다 끝난 다음에 시청에서, 서울시청에서 연락이 하나 왔어요. 아, 누락된 상이 있는데 상을 찾아가라. 연말이 지나면 상을 버려야 된다. 그러니까 상을 찾아가라고 연락이 왔는데 어, 당시에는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께 용돈을 받지 않았어. 저희 아버지는 철저하게 네가 뭔가를 보여줘야만 용돈을 주시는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우수상을 타면 오천 원을 주셨고 최우수상을 타면 만 원을 주셨고 시대회, 구대회, 전국 단위 대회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용돈의 양이 늘어났었어요. 그래서 아 이제 수능도 끝났고 누락된 상을 찾아서 용돈이나 삼아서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나 먹자라는 생각으로 시청에 찾아갔어. 근데 거기 계신 공무원 아저씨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신이 십 년 넘게, 십에서 십오 년 넘게 여기서 근무를 했었는데 전국대회에서 일 등을 하고 상을 안, 타자, 안 찾아간 사람이 처음이라는 거야. 어, 제가 마지막 나갔던 논술 글짓기 대회에서 전국 일 등을 했던 거예요. <laughs> 리액션 좋다. 전국 논술 글짓기 대회에서 일 등을 했는데 문제는 학교에 통보가 되지 않았고 집에 연락을 받는 사람이 없어서 상을 못 받은 거야. 그리고 수시는 끝났어. 그래서 나는 대한민국에서 아마 유일하게 전국대회에서 일 등을 하고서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하는 그런, 당시에는 정말 힘들고 불쌍한 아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고등학교 생활을 마치게 됐었어요. 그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치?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재수를 하기는 정말 재수가 없는 거야. 아, 미안하다. <laughs> 재수가 하는 건 너무 재수가 없는 것 같고, 어, 그러면 나중에 편입을 할 생각으로 영어과에 진학을 해서 영어 공부를 한 다음에 편입을 하자라는 생각을 했어. 근데 영어를 싫어하지는 않았지만 좋아하는 일이 따로 있었고 하고 싶은 일이 따로 있었고 글을 너무나 쓰고 싶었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하는 그 시간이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게 일주일, 한 달, 한 학기, 일 년이 지나갈수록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은 따로 있는데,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 여러분도 학교나 어떤 진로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건 정말 중요한 원동력이 될 거예요. 어, 조금 이따 또 그런 이야기를 할 테지만 저 역시 그랬기 때문에 진짜 고민을 하다가 주변의 모든 사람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학교를 과감히 관두고 취미로 하고 있었던 음악을 통해서 내가 글을 쓰고 세상과 소통을 하는 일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과감히 학교를 관두고 언더그라운드 힙합 씬에 뛰어들었어요.
지금이야 여러분들 힙합에 대해서 많이 좋아하고 힙합이 되게 많이 대중화되어 있잖아요. 당시만 하더라도 힙합이라는 문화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거나 좋아하는 사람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나 힘든 시간을 겪어왔었어. 하지만 나는 행복하고 좋았었어요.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선택했으니까. 그냥 하루하루 가사를 쓰고 글을 쓰고 음악을 만들고 무대에 서는 게 너무너무 행복했었어요. 근데 그런 시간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주변의 시선이 너무 두려워지고 무서워졌었어요. 그 당시에 주변 사람들이 나를 보고서 뭐라 그랬었냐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해서 음악이라는 꿈을 쫓아가는 내 과정을 보면서 사람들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꿈을 찾기 위한 노력들을, 그리고 그 모든 나의 이십 대의 삶을 뒤처짐이고 방황이고 남들과 다른 삶을 살한다고 손가락질했었어요. 친구들을 만났을 때도, 부모님들을 만났을 때도, 친척집에 갔었을 때도 항상 하시는 말씀들이 있잖아요. 아, 누구누구는 어느 대학 가가지고 어느 좋은 성적 받아가지고 좋은 데 취업해서 혹은 군대 갔다 오고 정말 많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너는 아직까지도 음악을 한다고 뭘 하고 있는 거냐. 그때 당시에 제가 저의 그런 방황하는 그런 마음을 썼던 노래 가사가 있어요. 부모님의 아들 노릇하랴, 여자친구 챙겨주랴, 용돈 걱정하랴, 형에게는 멋진 동생, 동생들에게 멋진 형으로 남고 싶은 마음에 힘든 내색 한번 하네. 매일매일 되는 대로 살다가는 한 살 두 살 나도 모르게 금방 나기를 먹고 말겠지. 친구들은 졸업하고 전역하고 취직했다는데 나는 군대도 학교도 직장도 하나도 제대로 못 마치고 방황하는 어른아이 라는, 내 몸은 이십 대가 돼서 성인이 되고 어른이 된 것 같은데 아직도 마음은 정착하지 못하고 방황하는 어른 아이인 것 같다라는 노래 가사를 썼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살았던 삶이 누군가가 정해놓은 삶과 비슷하지도 않았고 같은 방향도 아니었고 남들과 달랐기 때문에 저는 언제나 루저라 불렸었고 오답지라고 불렸었고, 그랬기 때문에 유난히 힘들고 배고팠던 시간이 길었어요. 그때 내가 가장 많이 들었던 말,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뭐였을까요? <laughs> 커서 뭐 될래? 넌 지금 잘못하고 있어. 뭐라고? 넌 지금? 뭐라고? 넌 지금? 뭐라고? 넌 지금? 아니라고. 난 지금 잘못하고 있지 않다고 얘기하고 싶었어. 세상한테, 가족에게, 나 자신에게 얘기하고 싶었어. 왜냐, 내가 좋아하는 일을 내가 선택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이 순간만큼은 나는 너무나 행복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세상이 만들어둔, 그 누군가 타인이 만들어놓은 시선에 섞이지 않더라도, 그게 정답은 아니더라도 나는 내가 틀리진 않았다고, 잘못 살고 있지 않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렇게 나의 이십 대의 모든 시간을 다 보냈어. 물론 쉽진 않았지. 쉽진 않았어요. 하지만 난 쉬지 않았어. 그리고 쉬지 않았고 식지 않는 열정으로 하루하루를 살았어요. 쉽진 않지만 쉬지 않고 식지 않는 열정으로 일 년, 이 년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음악 생활을 만들어냈고 나의 그런 삶이 내 스스로가 만족할 수 있는 삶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드디어 이천칠 년 시월 이십오일에 방송 데뷔를 하는 첫 번째 앨범을 내게 됐어요. 아웃사이더 일 집 앨범, 방송 데뷔 일 집 앨범 타이틀곡 제목 아는 사람? 어, 방송 데뷔 앨범. 친구가 언더그라운드 앨범을 얘기해줬네요. 되게 오래전부터 알았던 친구인 것 같아요. 방송 데뷔 일 집 앨범 타이틀곡 아는 사람? 자, 남자답게. 오케이, 맞췄어요. 누가 맞췄어요? <laughs> 맞췄어요? 이따가 씨디나 책 한 하나 또 내주세요. 팔 년 동안 언더그라운드 생활 동안 매일같이 가사를 쓰고 음악을 만들고 수십 수백 회 무대를 하면서 팔 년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방송당, 방송 데뷔를 남자답게 했어요. 누구보다 당당하고 누구보다 멋있게 이제 난 다 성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남자답게 딱 방송 데뷔를 했는데 남자답게 딱 망했어. <laughs> 잘 모르잖아, 일 집 앨범이 뭐였는지. 그때 당시에 내가 어깨까지 내려오는 레게 머리를 따고 뿔테 안경을 쓰고 통바지를 입고, 아, 생각하기 싫다. 코디가 안 튀었나 봐. 아, 그렇게 주말에는 음악 프로그램에 나가서 남자답게를 외치고 방송이 끝나면 밤 열 시부터 다음날 아침 아홉 시까지 어, 건대 입구역 이 번 출구 앞에 있는 로데오 거리 먹자골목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있는 녹색 세븐 편의점이 하나 있었어. 거기서 매일 밤 열 시부터 아침 아홉 시까지 시급 이천칠백 원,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금액을 받으면서 야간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방송이 끝나고 편의점에 와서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바코드를 찍고 또 그렇게 <laughs> 또 아르바이트가 끝나면 방송에 나가서 노래를 하는 삶을 살았어요. 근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 왜냐하면 나는 방송에 데뷔하면 다 성공하는 줄 알았어. 앨범이 나오면 모두가 다 인정해주고 돈 잘 벌고 잘 사는 사람이 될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었어. 쉽지 않았어. 근데 내 주변 사람들한테 당당해지고 싶었어. 노래 제목도 남자답게였잖아. 남자다운 척하고 싶었고 잘 나가는 연예인인 척하고 싶었고 잘 나가는 가수인 척하고 싶었어요. 내 삶을 부정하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으로 친구들에게 돈 잘 버는 가수인 것처럼 잘 나가는 연예인인 것처럼 맛있는 것도 사주고 떵떵거리는 삶을 살았어요.
근데 쉽지 않았어. 그런 삶을 사는 시간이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오히려 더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쉽지 않았지만 난 어땠을까? 쉬지 않았겠지. 내 열정은 식지 않았겠지. <laughs> 쉽지 않았지만 쉬지 않고 식지 않는 열정으로 나의 삶에 대해서 또다시 이겨내기 위한 노력을 했어요. 팔 년간 언더그라운드에서 남자답게 준비했으나 남자답게 망했어요. 앞으로 어떤 꿈을 꿔야 되고 어떻게 음악을 하고 어떤 이야기를 세상과 소통해야 될지 답을 찾기 위해 자전거를 타고 서울에서 시작해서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울산, 충주, 청주, 광주 그리고 완도까지 가서 완도에서 배를 타고 제주도에 넘어가서 제주도를 한 바퀴 돌고 돌아오는 약 백 일여의 시간 동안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묻고 다시 한번 묻고 답을 찾기 위한 노력을 했어요. 새까맣게 저녁이 내려앉고 밤하늘이 내려앉은 그 고속국도에서 빛이 보이지 않고 끝이 보이지 않는 거야. 다리는 점점 아파오기 시작하고 날씨는 추워지기 시작하고 국도에서 내 옆을 자전거 하나를 타고 있는 내 옆을 쌩쌩 지나다니는 엄청난 대형 트럭들이 요만한 돌멩이 하나를 밟아서 튕길 때마다 그 돌멩이 하나가 내 자전거를 스쳐 지나갈 때마다 혹은 나를 스쳐 지나갈 때마다 이러다가 돌멩이에 맞아 죽을 수도 있겠구나. 정말 돌멩이에 맞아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무서움 속에서 밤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가 됐어요. 이제 더 이상 자전거 페달을 밟을 힘도 없었고 너무나 배가 고파졌고 너무나 추워졌어. 너무나 무서웠어. 그래서 그렇게 당당한 척하고 잘난 척하고 남자다운 척하던 내가 그 여행의 열흘째 되던 날 처음으로 결심을 했어. 아, 히치하이킹을 하자. 차를 세워보자. 하지만 영화 속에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쉽게 차가 서지 않, 않더라고요. 몇 시간이 지나도 차가 서지 않았고 정신이 반쯤 나간 상태로 혼미해진 상태로 이대로 가다가 내가 죽어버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던 와중에 나도 모르게 옆에 있는 자전거를 들고서 그냥 도로에 내동댕이 치면서 내 몸을 던졌어요. 그때 내 앞을 지나가던 대형 화물트럭 하나가 갑자기 멈춰서고 그 자리에서 황당한 표정을 가지고 내려서 나를 쳐다보던 운전기사 아저씨께서 정말 얘가 왜 여기서 나한테 뛰어드는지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고 있었을 때 그렇게 잘난 척하고 자, 잘 나가는 사람인 척하던 대한민국의 이십 대 연예인이었던 내가 처음으로 그 여행의 타인에게 첫 번째 말을 했어요. 뭐라고 했을까?
살려주세요. 너무 배가 고프고 너무 춥고 너무 힘들어요. 저 좀 태워주세요. 그때 그 아저씨께서 씩 웃으시더니 내 손을 잡고 나와 내 자전거를 태워서 고속국도의 어둠이 끝나는 지점까지 저를 데려다 주셨고, 거기서 보이던 요만한 불빛이 있었던 조그만 구멍가게에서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그 어떤 음식보다도 맛있는 삶은 달걀과 삶은 감자, 따뜻한 우유를 사주셨어요. 그때 느꼈어. 아, 그렇게 잘난 척하고 당당한 척하고 예쁜 척하고 가진 척하고 있는 척하는 우리 모두가, 그런 척척척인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 모두가 세상 속에 홀로 던져지고 버려졌었을 때는 정말 미약한 하나의 점밖에 되지 않는구나. 하지만 그 점이 자기가 점이라는 걸 솔직하게 인정하고 자기가 미약하다라는 걸 솔직하게 받아들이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고 자신의 아픔을 꺼내놓고 손을 내밀었을 때 이렇게 점과 점이 만나서 하나의 선이 되고, 또 이렇게 점과 점이 만나서 하나의 선이 되고, 그리고 또 하나의 선과 선이 만나서 하나의 면이 되고, 또 면과 면이 만나서 하나의 형태를 이루는 도형이 되는구나. 그리고 우리 모두는 그렇게 만나고 만나서 함께 살아가는 거구나. 자기 자신의 아픔과 상처와 부족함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닫게 됐어요. 그때부터는 이제 나머지 여행 동안 주구장창 보는 사람마다 얘기를 했지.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재워주세요, 태워주세요, 밥 좀 사주세요. 하지만 세상은 생각보다 따뜻하고 솔직하게 자기 자신의 아픔을 인정해놨을 때 우리의 어깨를, 우리의 등을 두드려줄 수 있는 행복을 가지고 있는 세상이란 걸 많이 깨닫게 됐었어요. 그때 나의 아픔과 부족함과 솔직함과 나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리고 그 여행에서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음악으로 기록하자, 가사로 써내자. 멋있게 표현하자고 하기보다, 진짜 내가 경험하지 않은 이야기를 억지로 하기보다 진짜 있는 그대로 나의 아픔을 이야기해보자라는 생각으로 그 여행을 다니면서 느꼈던 나의 부족함과 미약함과 상처의 감정 등을 있는 그대로 기록하기 시작했고, 그 음악을 가지고 세상에 이 집 앨범 이 노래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게 됐어요. 매번 상처받고 짓밟혀도 네버 포기란 없어. 때론 힘들어 놓고 싶은데도 손을 꽉 움켜쥔 채로 난 상처받은 영혼을 위로하는 마에스트로 아웃사이더. 다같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쫓아 길을 잡은 잭 스패로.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매는 허리끈의 방향감을 상실하고 길을 잃은 소리꾼. 내게 안에 숨어키는 또 다른 너와 싸워. 그녀가 떠나갈 때 내게 말했었지. 너는 곁에 있어도 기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마지막 뺏겨버리는 칼날 같은 사람. 심장이 얼어붙어 차가웠던 사랑. 그에게 일 분 일 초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이 너무나 두려워. 매일매일 누가 날 접근해줘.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살아계는 자들의 목소리를 들려줘. Say ah yeah. 살아계는 자들의 목소리를 들려줘. Say 외톨이. 살아계는 자들의 목소리를 들려줘. Say outsider. 소리 질러. 아무도 모르게 다가리별에 대면했을 때 또다시 존재가 되는 게 두려워서 외면했었네. 꿈에도 그리던 지나간 시간이 다시 내게로 되돌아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밤마다 기도했었네. 시를 단계로 덜 따라간 추억의 스타를 많은 번역을 계산 없이 빠르게 달려가 내게로 돌아봐달라고 서로 붙잡아달라고 부르고 불러도 한없이 돌이 쳐다봐도 가버려 대답이 없는 널. 기억 속에 떠돌아 사람의 존재를 완전히 지우는 끝없이 몸부림쳐봐도 매번 꿈에도 그지가 타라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는 걸. 나 어떡하라고 다 끄떡없다고 거짓말하라고 너는 못 참겠다고. 나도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플 땐 슬프다고 불어붙은 심장이 자꾸만 내게로 고자질해. 정말로 끝이라고 정말로 괜찮다고 꼭 잡고 잡았던 눈물이 자꾸만 내게로 쏟아지네. 소리 질러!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살아계는 자들의 목소리를 들려줘. Say ah yeah. 살아계는 자들의 목소리를 들려줘. Say ah yeah. 살아계는 자들의 목소리를 들려줘. Say ah yeah. 살아계는 자들의 목소리를 들려줘. 자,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이렇게 해서 나의 상처와 부족함과 미약함과 나약함을 솔직하게 꺼내놓은 이 노래가 이천구 년 유월에 세상에 태어났고, 당시에 음원 차트 일 위, 앨범 판매 차트 일 위, 라디오 노래방 불법 음원 차트 일 위까지 석권을 하면서 방금 여러분들이 노래 같이 불러주신 것처럼 많은 사랑을 받는 노래로 태어나게 됐어요. 그제서야 뒤처짐이고 다름이고 loser라고 불렸던 내 인생에 더 이상 사람들이 비난이 아닌 인정을 해주기 시작했으나, 내가 무엇보다 행복했던 건 타인이, 세상이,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 주었기 때문에가 아니라 나의 선택으로, 나의 열정으로 한 이 결정이 틀리지 않을 수 있구나, 아니 옳을 수도 있구나, 아니 행복하다면 그게 과연 옳은 거구나, 내 스스로에게 뿌듯하고 당당해질 수 있는, 나를 더 사랑할 수 있는 나의 선택 하나하나에 조금 더 큰 용기와 기쁨과 어루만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됐었고, 그거 자체가 너무나 큰 행복이었던 것 같아요. 열심히 잘 다른 걸 확실하게 즐기면서 했을 때 여러분도 여러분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자기 자신을 믿고 자기 자신의 상처와 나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누군가가 꺼내놓고 나눴을 때 여러분도 여러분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하면서, 주인공은 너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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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하면서 오늘 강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웃사이더였습니다.